어, 그 SFP 모듈을 끼는 미디어 컨버터거든요. 근데 요 지빅을 꽂을 때 백 메가 지빅도 인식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하는 건데요. 일상적인 이런 광 미디어 컨버터에 지빅은 보통은 일 점 이오 기가 기가 지빅으로 고정되어 있어요. 근데 이제 반대편 장비가 지금은 똑같은 걸로 하고 있지만 어떤 장비가 백 메가 형태의 광으로 넘어온다고 하면은 백 메가 지빅을 꼭 써주셔야 되거든요. 그때 지빅을, 근데 이 지빅이 지금 보시면은 십, 백, 천 다 지원하는 타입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지빅을 꽂고, 그래서 지금 들어오는 회선은 요 회선이거든요. 이게 들어온 라인을 지금 유티피로 물려서 광을 연결해서 다시 이렇게 물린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도스창에서 한번 네트워크가 될, 되고 있는지 핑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테스트를 통해서 지금 확인해 본 결과 지금 핑이 정상적으로 이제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백 메가 지빅도 이렇게 이제 광미디어 컨버터 SFP 타입에서 인식이 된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반대편 장비가 백 메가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요 미디어 컨버터를 썼을 때 이렇게 에스씨, 엘씨 타입의 지빅을 꽂는 타입일 때 백 메가 지빅을 인식하는지 안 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핑이 정상적으로 네트워크가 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